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10월 7일 금요일 오후 3시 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정보방 안내를 드릴 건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매일 단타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전 9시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매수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고, 손절 라인은 짧고 수익은 최소 5%에서 20% 사이를 노리기 때문에 오래 들고 가실 필요 없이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 목표가에 오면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따라와 주시면 이 수익들 전부 챙겨가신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인데, 지금 리플 관련 기사들을 찾아보시면 소송 이기면 얼마나 오를까, 여전히 저평가, 자, 이런 긍정적인 기사들만 내고 있고, 차트와 가격대만 보시더라도 쌍바닥을 찍으면서 W자 반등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가격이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횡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아래에서 받쳐주는 물량은 충분해 보이고 강력한 매수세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제대로 반등을 보여준다면 최소 1000원에서 다음 저항 구간인 1600원까지는 연말까지 상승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면 이 매수 물량은 오로지 승소 기대감으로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는 관점으로 상승 추세가 무너지기 전까지는 계속 들고 가셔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좋은 가격에 미리 잡으셔야 중간중간에 나오는 조정과 개미털기에 버틸 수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리플이 좋다는 기사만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좋은 가격에 잘 잡으셨어도 이런 저항 구간이나 차트 흔들기 못 버티고 매도를 나가기 때문에 정보방 들어오셔서 시장 상황에 맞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안내 드릴 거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20.3K 부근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인데, 삼각수렴 구간에서 상방으로 돌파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오늘 남은 일정을 보시면 각종 지수 발표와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실업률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을 주의하셔야 하고, 자, 이런 걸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보고 있더라도 자고 일어나면 마이너스 5% 10% 이렇게 찍혀있기 때문에 수익 놓치시는 일 없게 저희가 안내 드릴 거고, 저랑 둘이서 매매한다는 생각으로 연말까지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위에 번호로 숫자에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